자, 애들 잡으러 갈게. 그거 따라온다 이거지? 그래, 씨발 붙자. 나 겁나는 거 없어. 덤벼. 덤벼, 씨. 멀리 갈 필요도 없어. 일로와. 들어와. 자신 있는 새끼 들어와. 어이. 너? 잠깐만, 이면 좀 받은 것 같은데 40초만 대기 탈게요. 오케이, 씨. 자, 믿어줄게요. 상남자답게. 잠깐만, 장비 빌린 것 같은데? 장비 빌렸나? 왜 이래 아프지? 전설 장비 다 빌렸나? 아, 씨발, 동치배들. <laughs> 덤비세요. 아니, 근데 진짜 묘로 받지 말자, 인간적으로. 양심적으로 하자. 양심적으로 묘로 받지 마. 아니, 근데 왜 스턴이 나는, 아, 씨발. 아, 내가 왜 이래 잘 걸리지, 스턴이? 나 믿는다. 묘는 안 받았겠지. 양심적으로 하는 거야. 와, 씨발, 공포 또 걸렸다. 좆됐다. 와. 아, 씨발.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아, 씨발. 아니, 죽었다, 이거. 봐라. 스턴 걸리면 죽는다. 죽었다, 이거. 어? 아, 씨발, 내가 걸리노. 죽었다. 스턴 걸리면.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아. 왜 이거 죽었지? 아니, 왜 죽었지? 내가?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지금은 진짜 씨발 말도 안 되는 건데. 와, 또 걸렸네. 아, 씨발. <laughs> 공포가 사기네. 내가 볼 때 이 변신한 모닝이네. 이거 사기네. 아, 이거 두 개 다 배웠네. 이게 존나 센갑다. 뒤졌다. 와, 씨. 야, 들어와. 야, 들어와, 씨. 반피를 길게. 아, 열받네. 존나 빡쳤다. 와. 들어와, 들어와. 어디 다 뒤져. 기안해. 존말할 때. 오! 아유, 씨발. <laughs> 어우, 씨발, 감사합니다. 어우, 자존심. 어우, 좆될 뻔했네, 씨발. 자, 일단은 결론만 낼게요. 예, 세네. 아, 인정. 아니, 근데 내가 부른 거 아닙니다. 예, 오해하지 마세요. 내가 안 불렀어요. 이거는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일단은 내가 볼 때 지금 카운터 스캐릭이 많이 세졌네. 마바리에서 내급으로 올라왔네. 박수 한번 주자. 확실히 사람이 바뀌니까 캐릭터 클래스가 올라가네. 승급 축하드립니다. 아, 이거 지금 진짜 자존심 존나 상하실 건데.
야, 또 졌네, 씨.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아, 아깝다. 야, 공포가 사기네. 재범아, 너 능력 있는 거 아는데 이건 아니잖아. 너 형한테 혼나. 붙어줘야 되나 이거?
나 이번만큼은 재범씨 응원한다. 재범씨 가자. 화이팅!
에이, 이거는 아니지. 뭐 붙어줘? 뭐 씨, 피 안 채운다. 뭐 이거지만 말도 안 돼. 야, 카메 그린 거 없어. 공포 다 걸어. 이거 지면 인정할게. 말도 안 되지, 씨발 지는 게. 와, 씨발.
태자야, 나 이제 이만 들어갈게. 미안하다. 수고해라.
끝났다. 야, 카운터한테 발렸네, 씨부레. 와. 아니, 아무리 내가 빨간 마법이 없다 해도 이건 좀 심하지 않나? 아, 난 아니라고 보는데. 잠깐만, 재범이 왔네. 잠깐만, 재범이. 뭐, 내기 뭐 어떤 거? 뭐, 말해. 내 지금 존나 빡쳤거든. 말해, 멘트 때려. 뭔 내기를 하자고. 좋아, 그러면 나 지금 인생 나락 갔는데 이거 내가 먼저 제안해도 돼? 어차피 지금 재범이야 나랑 지금 자존심 싸움이야. 인정? 자, 만약에 재범이가 저 검을 질러서 떴다. 뜨면 10만 다이아 준다. 콜? 뜨면 10만 다이아 줄게. 날라가면 끝나는 거고. 어때? 자신 있으면 질러! 자, 일단은 시청자 여러분 준비됐습니다. 사나이대로 만약에 뜬다 10만 다이아 주고 날라간다 그럼 저는 개이득이에요. 인정? 3, 2, 1, 고!
고!
3, 2, 1, 고! 아,
아, 10만 다이아! 고맙습니다, 형님! 잘했어! <laughs> 형님, 감사합니다.
오케이, 인정. 아, 진짜 씨발 인생 망하는구나.
아, 아닙니다. 형님, 그게, 예, 저도 좀 채팅창 민심이 좀 좋을 줄 알았는데, 뭐, 이게 내기가 퇴색되니까요. 예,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덕분에 좋은 컨텐츠 잘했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아니야, 뭐 상남자들의 약속이니까 이거는. 고생했다.